이 책에는 제가 제, 저의 사물들, 그죠? 제 손때를 타고 제가 사용했던 그 물건들에 대한 이야기, 거기에 얽힌 어떤 사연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을 어, 좀 풀어놓은 책인데, 여기 다루는 사물들이 너무 자질구레하고 사실은 익숙한 것들이에요. 저도 집에 어떤 물건이 있고 여러분 집에도 어떤 물건이 있을 텐데, 그 물건이 아예 똑같은 제품일지라도 분명히 이제 그 물건과 물건에 깃들어 있는 이야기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물건이 똑같은 가격 주고 똑같은 물건 샀다고 해서 다 똑같은 물건은 아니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어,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일상은 여행이 될 수 있다. 어, 미지를 향해서 스스로를 한껏 열어 젖히는 여행가처럼 일상의 매 순간 온 존재를 기울여 감각을 열어둔다면 가능하다. 출근 버스의 창밖을 스치는 나뭇가지, 방바닥에 널브러져 슬렁슬렁하는 독서, 친구와 나누는 가벼운 농담 같은 사소한 것들이 여행지에서 만난 절경과 다르지 않을 수 있다. 그런 느끼는 존재의 여행은 일상 자체를 아예 여행으로 탈바꿈하는 환골탈태다, 뭐 이런 글을 쓴 적이 있어요. 집에서 이제 김치를 배달시켜가지고 이제 김치를 총총총 썰어가지고 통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소분을 해서 넣어야 되는데, 김치를 이제 하려고 도마 위에 제가 혼자 살아서 제가 다 하니까 비닐을 깔아놓고 이제 물들지 말라고 도마 총총총 김치를 써는데, 이게 칼질을 잘못했는지 이제 비닐봉지까지 같이 짤, 썰리면서 그 안에 이제 진즙이라 그러죠. 이렇게 좀 칼로 베인 자리에 이제 김치 국물이 스며드는 걸 보면서 갑자기 엄, 엄, 엄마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사물들마다 각자 자기 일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펜은 이제 뭔가 이렇게 쓰는 게 일이고, 칼은 뭔가 자르는 게 일이고, 근데 도마의 일이라는 거는 계속 베이는 게 일이에요. 도마라는 사물은 어떻게 보면 제가 집에 있는 사물들 중에서 게, 제일 힘든 일을 하고 씁쓸한 일을 하는 게 도마더라고요. 그냥 계속 이제 뭐가 받아주고 고생만 했던 엄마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김치 국물을 이제 닦은 다음에 이제 햇볕에 널어서 좀 말리면 그게 좀 가시잖아요. 그래서 이제 햇볕에 그거를 이제 널어서 말리면서 그 엄마의 마음 같은 것도 좀 어디 햇볕 같은 데 좀 쨍 널어가지고 좀 그런 물들어 있는 김치 국물처럼 빨갛게 물들어 있는 그런 것도 좀 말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, 뭐 이런 얘기도 좀 하고 그랬어요. 제가 말하는 사물들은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내 손때를 타고 나와 오랫동안 함께 있으면서 어, 내 이야기를 품고 있는 사물들, 그래, 그런 이야기들이고, 집에 있는 이 사물들도 그냥 물건이 아니라 잡동사니가 아니고 언제든 버려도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하나하나가 집안에 떠 있는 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왔거든요. 그래서 그 별의 이름을 불러주는 게 결국은 이제 사물에 깃든 언어를 듣는 이야기일 수 있겠다라는 어, 생각을 하면서 예, 왔습니다.